삐약삐약 울어요. 삐약삐약. 노란 병아리 종종종 걸어가며 친구 찾아 삐약삐약. 엄마 찾아 삐약삐약.
꼭기요. 아침 해가 반짝. 모두 모두 일어나요. 아빠 닭이 꼭기요. 힘차게 노래해요.
멍, 멍, 멍. 흰 눈이 온다고 반갑다며 멍, 멍, 멍. 같이 놀자고 꼬리치며 멍멍멍.
야옹. 털복숭이 복슬복슬 귀여운 아기 고양이. 야옹, 야옹. 같이 놀자. 야옹, 야옹. 뭐라고 놀지? 매. 우물우물 냠냠. 맛있다고 매, 매. 북슬북슬 하얀 털. 따뜻하다고 매, 매. 꽥, 꽥. 엄마 오리 뒤뚱뒤뚱 걸어요. 꽉, 꽉. 아기 오리 엄마 따라 걸어요. 꽥, 꽥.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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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신나게 노래할 때도 재미있게 놀 때도 개굴 개굴 울지요.
어흥! 씩씩하고 귀여운 아기 호랑이. 같이 놀자고 어흥! 배고프다고 어흥!
음메. 송아지는 엄마 찾아 음메 음메. 엄마 소는 아기 찾아 음메 음메. 꿀꿀. 토실토실 아기 돼지 밥 달라고 꿀꿀꿀. 같이 놀자고 꿀꿀꿀. 졸리다고 꿀꿀꿀.